오늘 낭독할 책은 오정근의 커리어 코칭입니다. 출판사에서 책을 보내주셨습니다. 출판사 북소울, 지은이 오정근. 코치들의 코치 오정근 교수는 우리나라 성장의 원동력은 교육에 있음을 믿는다. 미래 세대의 성장을 돕고 대학생 커리어 코칭 봉사단체인 해피포럼의 회장으로 활동하는 이유도 거기에 있다. 60여 명의 전문 코치와 함께 세상에 도움되는 일을 전개한다. 파트 1, 커리어 코칭의 이해. 파트 2, 자기 탐색. 파트 3, 직업 탐색과 비전. 파트 4, 코칭 대화 스킬과 대화 모델. 파트 5, 커리어 코칭 사례 연구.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은 코칭 대화 스킬과 대화 모델 이 부분입니다. 저도 스피치 전문가로서 학원을 올해 이제 운영한 게 올해로 이제 8년째, 내년에는 벌써 9년이 되네요. 강의 경력이 10년이 훌쩍 넘는 저도 늘 수강생들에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게 바로 경청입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해서 낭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203페이지부터 낭독하겠습니다. 코칭 대화 스킬과 대화 모델. 경청 스킬. 다음 질문에 답을 하는 것으로 이번 챕터를 시작해보자. 질문. 고민거리가 있을 때 나는 주로 어떤 유형의 사람과 문제를 상의해왔나? 워크숍을 통해 의견을 모아본 결과 대체로 다음과 같은 사람들이었다. 잘 들어주는 사람, 힘이 되어주는 사람, 격려, 지지, 인정을 해주는 사람, 비밀을 지켜주는 사람, 충고하더라도 넌지시하는 사람, 판단하거나 비판하지 않는 사람, 진정 나를 위해서 기분 나쁘지 않게 말을 해주는 사람. 위와 같은 내용에 동의한다면 자신은 위 성향을 어느 정도 갖춘 사람일까? 향후 한 달 안에 몇 점까지 올리면 좋을까? 목표를 세워보자. 점수는 10점 만점을 기준으로 표시한다. 경청의 핵심. 코칭은 코치가 답을 주는 것이 아니라 참가자 스스로 답을 찾아가는 여정을 도와주는 수평적 대화 과정이다. 코칭에서는 참가자의 생각이나 욕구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경청도 매우 중요하다. 이제 효과적인 경청 스킬에 대해 알아본다. 들리는 말을 잘 듣는 것을 hearing이지만 잘 알아들으려 애쓰는 것은 리스닝이다. 그래서 경청을 잘하는 사람을 good listener라고 한다. 대학이라는 유학고전에 청이불문이라는 말이 있다. 들어도 못 듣는다는 말이다.
효과적인 코치라면 참가자가 말하지 않은 것까지 들을 줄 알아야 한다. 난도가 있겠지만 훨씬 파워풀한 코칭적 대화를 할 수 있기에 배워두면 좋겠다. 경청의 의미. 경청. 경이라는 단어의 뜻은 기울인다는 말이다. 몸을 기울여 듣는 것이니 코치가 이런 태도만 보여주어도 참가자는 자신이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받는다. 하지만 경청은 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으로 완성되는 것이기에 한 단계 더 나아가자. 경청. 존중하는 마음으로 집중해서 듣는다는 말이다. 경이라는 말에는 존중한다, 고맙다, 집중한다 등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 존경, 경건에도 쓰인다. 흔히 코칭에서 coaching presence라는 말을 자주 사용한다. 우리말로 현존하다 혹은 함께하기라는 말로 번역해서 사용하지만 이해하기 쉽지 않으니 coaching presence의 가장 적절한 표현은 경청이라고 생각해도 좋겠다. 경은 한 가지 일을 하면서 마음을 둘로 나누지 않는다. 또는 이리저리 옮겨 다니지 않는다라는 주일무적의 의미가 있다. 쉽게 말하면 수학 시간에 오로지 수학책을 볼 뿐 영어책을 펴는 것이 아니란 말이다. 그런 행동은 존중도 아니요, 고마운 것도 아니요, 집중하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경청은 귀로 하는 것일까? 마음으로 하는 것일까? 들리는 말소리에만 반응하는 것은 귀로 듣는 것이다. 다시 말하지만 잘 들린다는 의미는 영어로 hear이다. 잘 들으려고 노력을 기울이는 것은 listen이다. 경청은 입으로 완성된다. 내가 알아들었다고 확인시켜주는 것이 소통의 기본이다. 코칭이나 상담 모두 문제 상황의 대화이기 때문에 더더욱 잘 들어주어야 한다. 참가자의 비용을 지불한다고 생각하면 프로 직업인답게, 아니 전문가답게 더더욱 잘 들을 필요가 있다. 대학에 보아도 못 보고 들어도 못 듣는다라는 의미의 시의불견 청의불문이라는 말이 있다. 다음에 없으면 그렇게 된다는 말이다. 그러니까 시청하지 말고 견문하라는 말이다. 시청은 보이는 대로 보고 들리는 대로만 듣는 것을 말한다. 즉 수동적인 모습이다. 맹자는 외물에 접한 눈이나 귀만 사용하면 사실이 왜곡될 수 있다고 했다. 그 대신 마음으로 보고 들으라는 말을 한다. 모름지기 대인이라면 보이지 않는 것까지 보고 말하지 않은 것까지 들을 줄 알아야 한다. 이제 그 방법을 소개하겠다. 경청의 4단계. 무엇을 들을 것인가? 내용 듣기. 상대방이 말한 키워드와 내용의 핵심을 잘 요약하여 어떻게 들었는지 알아주는 것. 기분 듣기. 상대방의 느낌이나 감정을 거울에 비춰주듯이 그 기분을 알아주는 것.
의도 듣기. 상대방이 표현하지는 않았으나 속에 담긴 욕구나 선한 의도를 알아주는 것. 존재 듣기. 그 사람의 말 속에 담긴 성품, 미덕, 강점, 가치관을 알아주는 것. 코칭 대화의 특징은 사람을 살리는 데 있다. 말에 생명력을 넣는 것이다. 즉 코치가 하는 말이 참가자를 살아나게 하는 데 의의가 있다. 코치의 말은 힘이 되어야 한다. 참가자에게 에너지를 북돋아주는 말로 인식되는 것이 중요하다. 코칭 대화를 하면 참가자의 마음이 열리고 정신이 깨어나고 의식이 더 확장된다. 자기다운 답을 찾아내는 생각하는 힘이 커지기 때문이다. 어떻게 효과적으로 잘 들을 것인가? 내용 듣기. 상대의 말 속에 담긴 키워드가 무엇인지 듣자. 참가자가 사용한 단어를 코치도 똑같이 사용하면 동질감을 느끼기 쉽다. 참가자가 스펙이라는 단어를 사용했다면 지금 스펙만으로 취업이 가능한지 그것이 궁금하다는 말씀이군요. 라고 같은 키워드를 사용한다. 간혹 참가자가 너무 길게 말을 이어가면 중심 잡기가 어려울 수 있다. 이때 코치한테는 질문이라는 강력한 도구가 있다. 질문을 활용하면 쉽게 풀릴 수 있다. 질문을 활용하면 쉽게 풀릴 수 있다. 예를 들어 참가자가 말을 길게 하여 요약하기가 어렵다면 지금 상황을 자세하게 이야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코칭에 참여하는 진실한 마음도 느껴집니다. 지금 하신 말씀을 한 문장으로 표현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라고 해보자. 기분 듣기. 핵심 감정 단어를 표현하자. 여러 관점에서 생각하면 그만큼 다양한 감정 단어를 찾을 수 있다. 예를 들어 참가자가 시간이 별로 없는데 무엇부터 준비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라고 말한다면 코치는 참가자가 어떤 기분일지 그 마음을 헤아려야 한다. 시간이 별로 없어서 초조할 것이며 무엇부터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스러울 것이며 그런 자신이 불안하게 느껴지기도 할 것이라고 유추할 수 있다. 따라서 단정적으로 표현하기보다 시간이 없어서 초조하신가 봐요 처럼 거울에 비춰주듯이 그 마음을 질문으로 읽어주면 좋다. 의도 듣기. 사람들에겐 누구나 선한 의도가 있다. 잘하고 싶고 잘 해내고 싶은 마음이 있다. 코칭 이슈 또한 잘 해내고 싶은 마음에서 비롯된 것이다. 면접에 벌써 3번이나 떨어졌어요 라고 한다면 기분 듣기, 즉 공감하면서 그 사람의 의도를 짚어주면 효과적이다. 어떻게 해서라도 다음에는 준비 잘해서 꼭 합격하고 싶은 마음이 느껴지네요 라고 의도를 읽어내자. 예, 맞아요 라는 긍정적인 대답을 들을 수 있다. 또 다른 예를 보자. 참가자가 부모님이 시대가 바뀐 것을 고려하지 않아요. 제 생각은 아예 들으려도 하지 않고 기계처럼 움직이는 대기업에 취업하라고 강요합니다. 라고 한다면 부모님 의견을 존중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진로를 부모님께 이해시키고 싶은 마음이 있나 봐요? 로 물을 수 있다. 참가자가 표현하지 않은 말도 긍정 의도로 표현하면 대부분 수긍하는 편이며 더 높은 차원의 목표를 세우는 계기를 만들 수 있다. 존재 듣기. 대부분 사람은 인정받고자 한다. 특히 나의 성품에 대해 알아주면 그렇게 고마울 수 없다. 위의 사례 같은 경우에는 그 사람이 어떤 존재인지 말한다. 자기 삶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이네요. 혹은 자유라는 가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으로 느껴지네요. 혹은 자기 주관이 뚜렷한 만큼 자기 미래에 대해서도 생각이 많은 분이네요. 와 같이 표현할 수 있다. 이런 지지적 반응을 듣는다면 문제와 불만을 표현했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이 인정받았다는 느낌이 크게 들 것이다. 국제코치연맹의 핵심 코칭 역량 모델, 신뢰와 안정감을 조성한다. 고객과 함께 고객이 자유롭게 나눌 수 있는 안전하고 지지적인 환경을 만든다. 상호 존중과 신뢰관계를 유지한다. 적극적으로 경청한다. 고객의 시스템 맥락에서 전달하는 것을 충분히 이해하고 고객의 자기 표현을 돕기 위하여 고객이 말한 것과 말하지 않은 것에 초점을 맞춘다. 경청의 우선순위와 주의할 점. 불교에서는 여시아문, 즉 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라는 표현을 사용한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는 경청 또한 나는 이렇게 들었어요 라는 반응을 보이는 것이 필요하다. 이제부터 듣기는 들었지만 상대의 말을 더 잘 듣기 위한 질문으로 경청 반응을 하자. 어떤 것을 먼저 들을 것인가? 사실보다는 사람. 친구가 얼굴을 찌푸리며 배를 움켜쥔 채 "아, 배 아파! 라고 한다. 이런 경우 뭘 먹었는데 언제부터 그래? 라며 사실에만 초점을 맞춰 반응하기 쉽다. 하지만 얼굴을 보니 정말 많이 아픈 것 같구나. 혹은 평소 참을성이 많은데 많이 힘든가 보다. 사람 혹은 감정에 먼저 반응해 주는 게 좋다. 코칭 상황에서도 이렇게 반응하는 것이 더욱 효과적이다. 코칭에서 참가자가 이슈를 제기할 때에는 주로 문제로 표현한다. 즉, 땡땡이 고민이에요. 힘드네요. 답답하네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처럼 이야기한다. 불편한 마음으로 이야기를 시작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다. 코칭 대화는 이슈 자체보다는 사람에 집중한다. 참가자는 솔루션을 듣고자 하지만 답을 몰라서가 아닌 경우가 많다. 실행에 대한 책임을 참가자 스스로 갖게 하려면 스스로 답을 찾는 과정을 거치는 것이 바람직하다. 좋은 질문은 좋은 답을 찾아내기 마련이다. 따라서 좋은 답을 찾으려 서두르기보다는 좋은 질문을 하는 것이 코치다운 접근법이다.
예시. 부모님이 시대가 바뀐 걸 고려하지 않아요. 제 생각은 아예 들으려 하지도 않고 기계처럼 움직이는 대기업에 취업하라고 강요해요. 일반 대화. 부모님이 왜 그랬을까요? 코칭 대화. 부모님과 다른 관점에서 생각해 온 것이 있나 봐요. 그게 무엇인지 저도 궁금한데요. 문제보다는 욕구, 바람, 기대, 기회. 일반 대화. 그렇게 반응하시는 원인이 뭘까요? 전에도 그러셨나요? 설득이 잘 안 되는 분이신가요? 코칭 대화 1. 고민이 많겠습니다. 부모님을 안심시키면서 자신이 원하는 진로를 택하고 싶은 마음 같군요. 정말 원하는 게 어떤 건가요? 코칭 대화 2. 이 문제를 잘 다루는 게 참가자님에게 어떤 도움이나 기회가 될까요? How, 솔루션보다는 who, 사람. 제가 여태 10가지 방법도 넘게 시도한 것 같아요. 그렇게 했는데도 안 되네요. 일반 대화. 그렇다면 어떤 해결 방안이 있을까요? 혹시 무엇을 해봤나요? 코칭 대화. 여러 관점으로 시도했군요. 생각이 넓으면서도 깊은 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진정으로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분입니다. 과거보다는 미래. 부모님 간섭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성인인데 제 의견은 잘 들으려 하지 않거든요. 일반 대화. 부모님과 소통이 잘 안 되는 이유가 뭘까요? 중고등학생 때 어땠어요? 코칭 대화 1. 말을 들어주지 않으니 얼마나 답답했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어떻게 되길 바래요? 코칭 대화 2. 만일 부모님이 무조건 참가자님의 의견을 수용한다면 기분이 어떨까요? 경청에서 피해야 할 것, 판단이나 평가하지 않기. 부모님 간섭이 너무 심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성인인데 제 의견은 들으려 하지 않거든요. 일반 대화. 어느 집이나 비슷한 것 같아요. 그런 거로 마음 상할 필요 있을까요? 코칭 대화. 부모님이 참가자님에 대한 애정과 거는 기대가 아주 큰가 봅니다. 하지만 자율적으로 해내고 싶은 참가자님 마음도 느껴집니다. 경청 연습. 연습 1. 위에서 말한 4가지 듣기 연습을 작성해보자. 부모님이 컴퓨터와 관련한 전공이 나중에 취업하기 쉽다고 하여 소프트웨어 개발학과로 진학했어요. 하지만 공부에 흥미가 생기지 않고 어렵기도 해서 학점도 안 좋아요. 적성에 안 맞는 것 같아 1학년을 마치고 군대를 다녀왔어요. 복학해서 한 학기 전 전공 공부를 해보니 역시 저랑 맞지 않은 것 같아 고민입니다. 연습 1. 듣기 작성 예시. 내용 듣기. 지금 전공이 본인의 적성과 잘 맞지 않는다는 말씀이군요. 기분 듣기. 앞으로 나아갈 방향에 대해 혼란스럽기도 하고 전공 과목의 의욕이 떨어지기도 하고 진학을 결정한 일에 대해서도 후회하는 마음도 있겠어요. 의도 듣기.
2학년이니 지금이라도 최선의 결정을 해서 후회 없는 미래를 제대로 준비하고 싶은 건 아닌가요? 존재 듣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이네요. 자기 성찰을 잘하는 사람이라면 인상이 들어 <laughs> 자꾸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들어주고 나서 코치가 들어준 것에 대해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 물어보자. 대개 잘 들어주셔서 고맙다는 말과 함께 자기 마음을 알아준 것에 대해 공감을 형성하고 의도를 알아주니 방향성이 명확해지며 존재를 알아주니 힘이 생기고 뭔가 잘 될 것 같은 기대가 생긴다는 반응을 보인다. 연습 2. 무엇을 먼저 드릴 것인지 질문의 형태로 반응 연습을 해보자. 아무래도 전공이 마음에 들지 않아 학교를 자퇴할까 봐요. 이럴 경우 아래처럼 이슈 중심의 질문을 할 수 있다. 그럼 자퇴하고 무엇 할 건가요? 다음 항목으로 경청 대화를 작성해보자. 작성 예시. 이슈보다 사람 듣기. 그동안 자기 자신에 대해 진지하게 많은 생각을 했나 보네요. 문제보다 기회 듣기. 자퇴하면 어떤 기회가 만들어질까요? 자퇴하고 나면 무엇이 더 좋아질까요? 과거보다 미래 듣기. 원하는 대로 했을 때 어떤 미래가 펼쳐질 것 같아요? 어떤 미래를 기대하나요? 비평가적인지. 만일 자퇴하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렇게 들어주기를 연습하고 나서 질문이 어땠나요? 하고 반응을 살펴보면 생각하게 만드는 힘이 느껴져요 라고 한다. 네, 오늘은 출판사에서 제공한 오정근의 커리어 코칭의 일부를 낭독해 보았습니다.